이 차는 토레스 차량인데요. 공사 현장에서 글라인더질을 하다가 쇠똥들이, 불꽃들이 차에 전체적으로 튄 상태예요. 그래서 이런 철가루들이 다 박혀버린 상태입니다. 충남 홍성에서 수원까지 차를 올려주셨고요. 철가루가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 철분 제거제고요. 루프만 그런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차 전체적으로 다 묻었어요. 이게 철분 제거제로 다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어느 정도는 빠지는데 빠지고 나면은 항상 <clears throat> 꺼끌꺼끌 거리는 게 남아요. 유리까지 다 묻어서 일단 1차적으로 화학적으로 <clears throat> 제거를 좀 하고, 이 차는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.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엔 광택 작업이 필수로 들어가야 되겠고요. 아, 살벌하다. 재미나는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철분 제거제를 잔뜩 뿌려놓은 상태예요. 요만큼만 없는 건 어제 테스트하느라고 요만큼만 제거를 해본 거고, 이게 철분 제거를 뿌리고 난 다음에 물로 헹궈도 박혀있는 게 그대로 있어요. <clears throat> 깨끗하게 헹궈진 것 같이 보이지만 물로 깔끔하게 헹궈내고 난 다음에도 이게 그냥 철가루가 아니고 불똥이기 때문에 도장이 조금 조금씩 까맣게 좀 탄 것들이 있어요. 이렇게 헹궈내도 철가루가 다 박혀 있습니다. 열을 먹었던 철가루라서 도장이 조금 조금씩 좀 끄을렸다고 해야 되나? 1차로 철분 제거제를 뿌리고 물로 한번 헹궈봤어요. 2차로 한번 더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처음보다 많이 빠지긴 했네요. 그래도 깊은 것들은 계속 박혀 있습니다. 천장이 제일 심했는데 천장 한번 뿌려볼게요.
두 번째 철분 반응입니다. 두 번째인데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. 그래도 첫 번째보다는 많이 제거가 됐습니다. 차주분께서 도색을 안 하고 싶으셔가지고 광택으로 해결을 할 수는 있는데 좀 손이 많이 가는 거죠, 사실. 토레스 불똥 튄 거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. 한 3일 꼬박 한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쉽게 뭐 철분 제거제 뿌려가지고 반응해가지고 빼면 되지 않나, 그리고 뭐 그냥 클레이질 하면 되지 않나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이게 그냥 일반 철분이 아니고 열을 먹었던 불똥이기 때문에 차에 다 그냥 먹어 들어가 가지고 박혀 있는 상태였어요. 그래서 약품으로 제거하는 것도 한계가 있었고, 그리고 클레이질 하는 것도 한계가 있었습니다. 다 제거가 되지 않아서 사포질과 면도날로 다 뜯어내고, 하나하나 손으로 다 뜯어내고, 불 먹은 부분은 사포로 조금씩 갈아가지고 연마광택으로 다 잡아놨고요.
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과 공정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. 어쨌든 간 믿고 맡겨주시는 고객님들 생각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3일 동안 꼬박 작업을 했고요. 전체적으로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다 들어갔습니다. 이런 틈새 하나하나 제거하는 게 정말 힘들었었는데 또 안 되는 건 없으니까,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안 되는 건 없으니까 정말 디테일하고 퀄리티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정말 이런 틈새 하나하나까지 신경 써가지고 작업을 했고, 그리고 또 이 차는 또 요 틈새로 들어가가지고 요런 데까지 다 튀어 있었어요. 철가루들이 이런 데 다 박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데 하나하나 다 빼고 다 수작업으로, 요런 데는 기계가 들어가기 조금 힘든 부분이라서 요런 데는 다 수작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실내까지 깨끗하게 청소해 놓고 만 4일 만에, 3박 4일 만에 작업이 끝나고 출고를 하게 된 토레스입니다. 이 차 말고 그랜저가 한 대 더 있는데요. 그랜저는 도장이 아예 그냥 먹어 들어가 가지고 전체 도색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전체 도색이 끝나고 오면은 전체적으로 한번 광택 다시 한번 내고 유리막 코팅 해가지고 그랜저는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. 토레스 불똥 맞은 차 3박 4일 동안 깔끔하게 처리하고 완벽한 컨디션 상태로 차주분한테 딜리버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